심박이 너무 높아서 1분만 쉬었다 갈게요. 오늘 날씨 미쳤다. 와, 진짜 숨이 턱턱 넘어가요. 더위 먹은 기분이라 못 뛰겠어요. 너무 힘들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여전히 아침에 일어나서 러닝하러 가고 있고요. 오늘은 가볍게 트랙을 뛰어볼까 지금 하고 있어서 한강 쪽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오늘 폭염주의보라고 하던데 생각보다 엄청 덥지는 않고 날씨가 선선하니 뛸만한 것 같습니다. 헐, 이게 뭐지? 비가 와서 통제됐어요. 한강으로. 체육공원에 물은 다 빠진 것 같은데 아직 정리가 안 돼서 통제를 시켰어요. 바로 앞에 한강공원으로 뛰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몇 킬로 뛸지는 생각을 잘 안 해봤는데 지금 오랜만에 마포대교까지 찍고 올까요? 마포대교를 찍고 오면은 얼추 한 10km 조금 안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오늘 날씨 미쳤다.
182 심박 폭염주의보라. 와, 진짜 숨이 턱턱 넘어가요. 와, 마포대교. 심박이 너무 높아서 조금만 떨어뜨리고 갈게요. 아씨, 가자. 아니, 6분 페이스에 심박 184 실화인가요? 이것이 뇌적응 훈련인가? 와, 아직 상수도 다 안 왔는데. 심박이 너무 높아서 1분만 쉬었다 갈게요. 더위 먹은 기분이라 못 뛰겠어요. 너무 힘들어. 딱 여기까지만 걷고 다시 뛰어볼까? 2.3km 15분?
I need more energy.
Let's go. 뛸만해, 뛸만해. 너무 힘들어요. 한강도로는 이렇게 편안한데 저는 힘들어 죽겠습니다. 아, 나 덥다. 날씨는 좋은데 너무 덥다.
I need more energy. I need more energy.
제정신이 아닙니다. 와, 오랜만에 심박 190을 찍었어요. 와, 힘들어서 걸어갈 의지가 생기지 않아요. 따릉이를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얼음물 한 컵만 주실 수 있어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온도가 30도에 육박하는데 오늘 날씨가 폭염주의보였고 온도가 지금은 32도, 제가 뛸 때쯤에는 한 30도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한 3km 정도까지는 뛸만 했는데 한 5km 지점부터는 진짜 심박이 너무 올라가서 쉽지 않더라고요.
처리 중입니다.
집이 따세권이 아니라서 망원역에다 주차하고 집까지 걸어가야 돼요. 오늘 폭염주의보인 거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알았는데 이렇게 더울지는 몰랐어요. 심지어 이렇게 폭염주의보에 러닝하는 것도 처음이었거든요. 다시는 폭염주의보에 뛰지 않는 걸로. 아니면 새벽에 뛰어야겠어요. 한 10시쯤 뛰니까 날씨가 너무 더워서 심박도 금방 올라가고 습도도 높아서 땀도 엄청 많이 나고 땀이 많이 나니까 탈수도 오고 되게 악순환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몸 컨디션이 뛰면서 쭉쭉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런린이는 또 하나 배워갑니다.
오늘 저녁 뭐 먹지 고민하다가 얼마 전에 러닝머신 하면서 그 고독한 미식가를 봤거든요. 근데 거기서 그 아저씨가 양갈비를 너무 맛있게 먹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겸사겸사 양갈비가 자꾸 생각나서 양갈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라무진 왔습니다. 주문할게요.
네.
저희 징기스칸 양갈비 하나랑 추가 주문으로 한 대 더 주시고요.
네. 네.
마늘밥 하나랑 연태고량주 125ml짜리 하나 이렇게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요 캠은 브이로그 촬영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아,
그냥 소소하게.
직장 다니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
그냥 요즘에 많이 찍잖아요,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그렇구나. 주말에 이렇게 혼자 이렇게 술을 자주 드시는 편이에요?
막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기는 한데 얼마 전에 그 고독한 미식가 그거 보고 거기서 양갈비 먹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마침 생각나가지고 오늘 양갈비 먹으러 왔습니다.
아, 가끔 고독한 미식가를 보면은 술 안 먹어도 되는데 굳이 약간 술을 찾게 되는 그런 마금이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또 양갈비랑 또 술이랑 또 잘 어울리니까 더 좋죠.
아, 네, 고기 드시고 바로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